3인 두 개를 먹겠다고?
네. 아, 이번만.
아이, 에이, 어른이 저 얘기하면
아, 제발. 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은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웰빙 김치찜. 여기가 어디냐면 여러분들 맛있는 녀석들 아시죠? 맛있는 녀석들이랑 KBS, SBS, 진짜 어마어마한 방송국에도 나왔던 음식집인데 촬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먹으러 들어가 볼게요. 따라따란따. 촬영이 되는지 허락을 받아야 돼서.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 와, 근데 냄새가 진짜 대박이에요. 냄새 진짜 대박.
몇 명 왔다 갔어 그냥.
아, 진짜요? 사장님 그럼 저 돼지고기 김치찜 3개 주세요. 네.
혼자 어떻게 먹어?
저게 이제 이
에이,
사장님 그럼 저 6인 그거 주세요. 3인 2개 주시면 안 돼요?
3인 두 개를 먹겠다고?
네.
혼자?
네. 배고파가지고. 감사합니다. 와, 나왔다, 나왔다.
다 익었어 그냥.
네, 바로 먹어도 돼요?
응, 먹고 또 찍을 거지. 그렇게.
아, 그러면 그냥 3인분 먹을게요. 네.
그래.
네, 이렇게 주문한 여러분들 돼지고기 김치찜이 나왔는데, 와, 냄새 진짜, 냄새부터 밥도둑. 와, 여러분들 고기 들어있는 거 봐요. 보여요? 와, 고기 엄청 듬뿍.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잠깐만. 아, 흥분돼. 와, 와, 누가 맛없대. 김치가, 와, 김치 너무 잘 익었다, 여러분들. 와, 와.
서비스 할게.
아, 형 너무 맛있어요. 네? 이거 주문 안 했는데?
서비스.
아, 진짜요? 헐, 서비스를 이렇게 큰 계란말이를. 아, 계란말이 역시 김치찌개는 계란말이지. 어? 치즈 계란말이네? 와, 고기 봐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고기가 목살이거든요. 근데 퍽퍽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약간 참치 씹는 느낌 나요. 오랫동안 익히셔가지고 퍽퍽하지도 않고. 와, 이거 와. 그냥 공깃밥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와. 아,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여러분 허세 아니라 저 먹었던 김치찜 중에 제일 맛있어요. 김치가 맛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 공기 끝. 밥 여기다가. 와, 오메 맛있는 게. 와. 잠깐만요. 와, 너무 맛있다. 짠. 와, 뭐라 해야 될까? 진국이에요. 진국. 진짜 여기 진국. 사장님, 저 공깃밥 2개만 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김치찜은 여러분들 국물이 짭조름해서 이렇게 비벼 먹죠? 더 맛있어. 두부도 이렇게 으깨주고. 인정? 아, 나한테 맞는 숟가락 여기 있다. 콩나물 올리고. 와. 잠시만요. 고기 봐요, 여러분들. 고기 도톰한 것 봐요. 와, 이건 진짜 포장각이다, 근데. 와. 치즈. 듬뿍 떠가지고. 자, 슛 들어갑니다.
와. 와. 사장님 콜라 하나만 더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이렇게 국물 좀 남을 때 김 이렇게 약간 양념에 적셔주면 맛있는 거 공감되시나요? 저 너무 빨리 먹었나? 나 얼마나 먹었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뜻밖의 되게 유명한 김치찜에서 밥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여러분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웰빙 김치찜이거든요. 진짜 맛있으니까 꼭 다음에 마포구 오시면 포장도 된다니까 꼭 드셔보세요. 꼭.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와, 사장님 진짜 너무 맛있어요.
유튜브에 뭘로 나오는 웅이?
저 웅이요. 네.
왜 포장만 된다고 하네. 배달도 된다 그래.
아, 얼마예요?
안 받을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10만 원 받아. 됐어. 내가 서비스 한번 해줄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중에 친구들이랑 한번 와. 그렇게 해. 괜찮아. 잘 왔어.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해주세요.
아이!
이번만.
에이!
아, 제발. 제발요.
아니야.
아, 나 계산 안 한다고.
다음에, 아니야. 그거는 내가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고, 뭘 바래서 그런 게 아니고,
아, 그러면 2인분만 먹을 걸 제가 3인분도 먹고 계란말이도 먹고 공깃밥도 4그릇 먹고 콜라도 2개 먹고.
내가 유명 유튜브 몇 명 알아. 다음에 친구들하고 한번 먹으라니까. 그럼 나 절대 받는다니까, 이제. 알았지?
아, 그럼 제가 이렇게 먹으면 가격이 원래 얼마예요?
1인분에 8,000원이니까, 이거 만약 이렇게까지 오면 84, 32에 음료 2개 하면 35,000원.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밥값이요. 다음에 먹으러 올게요, 다음에.
그러지 말고 다음에 친구들이랑 와서 정식으로 먹어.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돼. 어른이 그 얘기하는데 그래. 다음에 친구들이랑 와. 예?
일하시는 분들은 단게 되게 많이 땡기시거든요. 그러면 막 카스테라 이런 거 해서 비타 500, 오케이. 비타 500 인정. 왜냐면 주방 이모님들도 단 거 이런 거 땡기신단 말이야. 너무 감사하니까. 아, 이럴 거면 나 많이 안 먹었지. 이러면 이래도 3만원 안 돼요. 28,000원이요? 오, 딱 됐다. 이거 여러분들 카메라 있으면 사장님이 부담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잠깐 그냥 카메라 두고 제가 그냥 혼자 그냥 갔다 올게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야. 얼마 안 하더라고요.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응, 그래.
감사합니다. 저 조만간 또 먹으러 올게요. 네.
그래, 와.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
네.
응, 들어가.